사장님, 내가 오일 체크를 해줘야지. 와, 사장님 그러시면 안 돼요. 어떻게 하려고 오일을 체크를 안 해서요. 내가 소리만 들어봐도 벌써 엔진이 안 좋구만. 엔진 오일 체크를 해줘 봐야지. 아휴. 이게 새 차 나올 때부터 엔진에 결함이 있는 차예요. 그랜저 에이치지하고 케이 파이브하고 케이 세븐하고 다 그래요. 이 차들이. 현대차가 이게 미국에서 리콜해 준 차잖아요. 이거 엔진 오일 체크해 봐야 돼요. 내가 해, 해봐 드릴게요. 이거를 왜 찍는 줄 아세요? 사장님 유튜버 치면 나와요. 유튜버 치면. 유튜버에 아까 천육백에 일삼공사 치면 나와요.
유튜브에
유튜버 보시죠.
보죠.
<laughs> 유튜버. 유튜버에 치면은 나와요. 이게. 차 남바는 안 나오고.
그래가지고 전국적으로 다 다니셔?
예, 서울, 인천, 경기도는 다 가요.
서울, 인천, 경기.
이제 이, 옛날에는 지방도 다녔는데, 아, 이제 피곤해요.
서울, 인천, 경기까지.
예. 어제 저기 그, 그 천호동인가? 천호동 갔는데 그 사람은 잊어먹어갖고 내가 키 하나 해놓으라 했더니 일주일, 일주일 전에 해줬거든요?
응.
또 잊어먹었어. 아저씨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예요. 키 두 개 해놔요. 그랬더니 알았어요. 키 두 개 해놓고서 다니더라고. 불안하니까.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